안녕하세요. 여름 풍경 수채화 두 번째 시간입니다. 이번 영상은 저수지 주변 풍경이에요. 번짐 기법으로 함께 그려보아요. 스케치를 시작합니다. 시간 관계상 빨리 보기로 할게요. 스케치를 마친 후 지저분한 연필선은 지워주세요. 종이에 전체적으로 물을 골고루 칠해줍니다. 멀리 보이는 하늘을 먼저 칠하기 위해 색을 만듭니다. 펌프스 블루와 그린 페일을 섞어줍니다. 물을 많이 해주세요. 자, 색을 칠할 건데요. 자, 하늘색을 칠할 때 흰 부분은 구름이 있다 생각하고 군데군데 살짝 바릅니다. 그리고 풀숲과 나무 색깔을 미리 만들어 줍니다. 기본색들이에요. 나무숲 색깔을 미리 만들어 놓으면은 연결해서 칠할 때 편리해요. 후커스 그린을 우선 풀어주고 sap green도 풀어주고 다시 Hooker's Green 그리고 brown red를 섞어줍니다. 그래야 좀 진하지요. Hooker's Green하고 indigo를 섞어서 진하고 어두운 색을 만들어줍니다. 아주 진하게 해서 섞어줍니다. 잘 안 보여질 때는 brown red를 더 섞어줍니다. 그 다음에 yellow ochre하고 permanent green, greenish yellow를 섞었습니다. Greenish yellow를 좀 더 넣었어요. 그리고 이 색은 Davy's Gray란 색인데요. 그대로 풀어줍니다. Davy's Gray에 green deep을 묽게 풀어줍니다. 색을 만들 때는 붓을 깨끗이 세척한 다음에 새로운 색을 만들어야 합니다. 그래야 깨끗한 색을 만들 수가 있어요. Burnt sienna를 풀어주고 raw umber 색을 permanent yellow orange 색을 섞어줍니다. 하늘과 닿은 부분에 연결해서 칠해줘요. 멀리 있는 흐린 숲부터 연하게 칠해줍니다. Davy's Gray를 좀 더 섞어서 진한 부분도 변화 주면서 칠해줍니다. Davy's Gray는 활용도가 많은 색깔이라서 구입해 두시면 좋아요. Deep green을 조금 섞어서 변화를 줍니다.
색을 만들어 놓은, 기본 색을 만들어 놓은 데다가 색을 칠할 때마다 조금씩 다른 색을 섞어서 색의 풍부함이랑 다양성을 주세요. Hooker's Green하고 brown red 섞은 색으로 숲을 위에서부터 차근차근 칠해 내려옵니다. 그리고 yellow ochre하고 permanent green, greenish를 섞은 색깔로 중간에 밝게 연결하여서 칠합니다. 다시 진한 색깔, 다시 밝은 색깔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칠해줍니다. 수면이 닿는 부분에서는 평붓으로 진한 색부터 수평으로 결을 주듯 칠해줍니다. Greenish yellow 색으로 다시 풀숲을 연결해주고 진한 색깔 아까 만든 거 있죠? Hooker's Green하고 brown red 섞은 색으로 풀이나 그리고 오렌지 색깔을 조금 섞어서 조금 밝은 느낌으로 물을 연결해 줍니다. 물이라고 해서 꼭 푸른색을 다 칠하진 않아요. 풀이라 생각하고 들쑥날쑥 칠해줍니다. Burnt sienna 색을 연결해서 칠해주고 다시 진한 색으로 풀의 아랫부분, 즉 어두운 영역들을 칠해줍니다. 멀리 있는 풀들이라 생각하고 느낌으로 어렴풋이 칠합니다. Raw umber, burnt sienna도 칠해주면서 이렇게 따뜻한 느낌으로 변화를 줍니다. 녹색만 칠하면 재미없어요. 그 팔레트에 있는 색깔들을 번갈아 가면서 칠해 내려옵니다. Green pale이랑 greenish 섞은 색깔 있죠? 이 색깔로 좀 넓게 칠해줍니다. 중간 영역이기 때문에 좀 밝은 색이 좋아요. Hooker's Green으로 연결해주고 평붓으로 이렇게 넓적하게 여기는 다 풀이다 라고 생각하고 번짐으로 내림 터치 해줍니다. 풀 느낌이 있어야겠죠? 그리고 진한 색은 indigo랑 Hooker's Green 색을 농도를 조금 더 진하게 해서 풀 아래쪽들을 칠해줍니다.
그리고 자연스러운 번짐을 위해 이제 물을 칠할 때 이런 작은 분무기로 부분적으로 분사해 줍니다. 물은 물이 많을 때 더 물 같은 느낌이 나기 때문에 물 느낌을 주기 위해서 분사를 해줍니다. 큰 평붓으로 배 주변을 정리해 주면서 넓고 큼직하게 물을 칠해 줍니다. 붓으로 배 주변을 정리해 주면서 넓고 큼직하게 물을 칠해 줍니다. Greenish yellow, green deep 색깔로 멀리 있는 물도 칠해줍니다. 이 물에는 숲이 반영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물 색깔보다는 풀숲 색깔로 칠해줍니다. 어두운 부분은 Hooker's green, brown red, indigo 섞은 색으로 번져 내려오게 해줍니다. 그리고 다시 멀리 있는 숲부터 다시 칠합니다. Sap green, 그리고 물을 좀 탔다가 어두운 색깔 만든 색깔을 연결해서 칠해주고 다시 물 농도 조절을 하면서 내려오면서 다른 색으로 연결해 줍니다. 이렇게 변화를 주면 더 풍부하게 칠할 수 있어요. 단 큼직한 터치로 해줍니다. 나무와 나무의 경계 부분에서는 앞쪽의 나무는 밝은 색으로 연결해서 칠해줍니다. 진하고 어두운 색깔로 가까이 있는 나무 숲은 대범하게 칠합니다. 종이가 물이 완전히 마른 것 같으면 살짝 물을 바른 다음에 연결하면서 칠해줍니다. 적당히 젖어 있을 때가 가장 좋아요. 그래야 연결하기가 좋거든요. 멀리 있는 숲의 아랫부분에 비춰진 부분을 칠해줍니다. 붓은 한 두세 개 정도 준비해서 색을 바르는 동안에 색을 바르는 붓과 그리고 연결해주는 붓, 그리고 터치해주는 붓 이렇게 번갈아서 쓰시면 좋아요.
뒤쪽에 풀숲 앞에 있는 나무는 조금 밝은 색깔로 칠해주고 멀리 있는 애들은 greenish yellow를 이용하면 좋아요. Burnt sienna 색깔 섞은 거 있죠? 그걸 다시 한번 조금 어두운 부분에 칠해주고요. 한 군데당 색깔을 이렇게 삼 단계 정도를 변화주면 좋아요. 첫 번째 칠한 그대로 놔둬도 되지만 마른 다음에 조금 더 진한 부분을 칠해줍니다. Greenish yellow 섞은 색깔로 앞쪽에 있는 풀들을 조금 연결해주고요. Green dip 색깔도 잘 이용하면 좋아요. Greenish yellow랑 green dip이랑 섞어서 물 조금 더 넣어주고 농도는 믹싱을 잘 해줘야겠죠? 뒤쪽에 있는 풀부터 내려오는데 이 부분은 조금 앞에 있는 풀이잖아요. 그래서 물감의 농도를 조금 더 많이 비벼서 진하게 해줘야 돼요. 점점 내려올수록 진한 농도가 되도록 해주셔야 합니다. 물이 너무 부족해지면 안 돼요. 풀들의 그 한 올 한 올을 다 살려주진 않아도 돼요. 이렇게 약간 간략하게 단순하게 칠하더라도 여기는 풀이야 라고 생각하면서 간간히 풀의 느낌의 터치를 넣어주면 됩니다. 그린 딥 섞은 색깔을 좀 넣어주고요. 붓을 세워서 가, 간헐적으로 풀 터치를 해줍니다.
붓끝을 세워서도 해도 되고 너무 뭉툭하다 싶으면 통붓을 이용해서 앞쪽에 뾰족한 부분을 이용해서 터치해주면 됩니다. 널찍하게도 칠해주고요. 항상 풀이나 나무는 아랫부분에 빛이 많이 안 들어오기 때문에 어두운 색깔로 해주는 게 좋아요. 색을 만들어 놓은 색깔들 중에서 진한 색깔들 있죠? 안 진하다 싶으면 좀 더 인디고나 브라운 레드를 같이 섞어서 주면 돼요. 아래쪽 부분에 반영된 부분도 같이 연결해서 물칠합니다. 물 부분은 수평으로 칠해주고 풀 부분은 위로 터치해주는 느낌으로 해주면 됩니다. 진한 색깔은 마른 다음에 이렇게 진하지 않아요. 그래서 젖어 있을 때 충분히 많이 진하다 느껴질 때 해줘야 돼요. 그래도 마른 다음에 흐려지거든요. 풀들을 해줍니다. 뒤쪽에 있는 아랫부분도 해주고 다른 붓으로 연결해줍니다. 붓 두 개를 번갈아 가면서 해주면 좋겠죠? 발라주고 풀어주고 발라주고 풀어주고. 풀어주는 붓은 물에 깨끗하게 세척된 붓으로 해줘야 돼요. 물기가 없이. 물이 너무 많으면 퍽 퍼지니까 수건 같은 데다가 물 조절을 하셔가지고 풀어주셔야 합니다. 통붓으로 가끔 터치해주고요. 앞쪽에 있는 풀들 밝게 해주고 다시 큰 붓으로 큼직하게 터치해줍니다. 올리브 색깔이랑 greenish yellow 같은 거 섞어주면 돼요. 색은 규정되어 있지 않아요. 하면서 내가 마음에 드는 색깔을 이용해도 돼요. 사실 그게 더, 더 바람직하죠. 자꾸 외우려고 하면은 의존하게 되거든요. 큼직하게 앞에 있는 풀 터치를 해주고, 앞에 있다고 자세히 하기보다 그냥 밝은 색깔이나 이렇게 시원하게 해줘도 됩니다. burnt sienna 조금 넣어줬어요. 하단 부분에.
풀이 있으면 밑에 물이 있는 자리도 같은 색깔에서 조금씩 농도 조절만 해줘서 가로 방향으로 물도 칠해줍니다. 그린 딥 색깔 앞쪽에 시원하게 풀이다 생각하고, 요건 물이 아니에요. 요건 풀인데 좀 널찍하게 칠해줬습니다. 우측에 있는 물들도 반영된 풀의 모습을 칠해줍니다. 팔레트에 색을 이렇게 만들어 놓고 하면은 조금 더 번지 기법을 쉽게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중간중간에도 섞는 것도 있지만 꼭 기본 색깔들을 몇 가지 만들어 놓고 하기를 강추합니다. 다시 저 위에 있는 어두운 물 그림자부터 또 다시 또 내려옵니다. 첫 번째 한 다음에 두 번째 할 때 조금 더 어두운 부분이나 물, 수면과 풀숲의 구분을 좀 해줘주면 좋겠죠. 숲의 어두운 부분 영역을 조금 더 눌러주고 있어요. 그리고 물 그림자 앞에 있는 나무들 조금 더 진하게 해주고 마음에 들 때까지 해주는 게 좋죠. 이렇게 해야 된다는 법은 없어요. 그림은 자기 취향이니까요. 앞쪽에 풀들도 어두운 부분, 빛이 안 들어온 부분은 좀 어두워요. 그래서 그림에서 약간의 액센트를 주기 위해서는 어두운 영역을 찾아주는 게 좋아요. 밝은 영역은 가급적 만지지 않습니다. 풀 느낌 조금씩 넣어주고 burnt sienna나 raw umber 색깔 같은 거 넣어줘서 따뜻한 느낌 조금 해주고요. 앞에 풀들도 조금 과감하게 해주고 저 뒤에 산이 번져지는 모습도 반영된 모습도 같이 해줍니다. 검정색은 하나도 안 썼어요. 거의 brown red랑 focus green, indigo, 뭐 가끔 보라색을 같이 이용해서 써도 돼요. 그러고 보니까 여기에는 바이올렛 색깔을 안 썼는데 이 상태에서 바이올렛 색을 조금 넣어줘도 이쁘긴 해요.
물결에 지우개 붓으로 이렇게 살짝살짝 긁어주세요. 그리고 휴지로 살짝 닦아내주면 이렇게 반사된 느낌의 밝아. 너무 많이 해주지 마세요. 약간의 정도만 해줘도 돼요. 일반 붓으로도 가능합니다. 단 물기를 쪽 빼가지고 하셔야 돼요. 자, 이제 배를 칠할 건데요. 배 색깔은 울트라마린, 울트라마린과 Prussian blue 색깔을 번갈아 가면서 썼어요. 밝게 보이고 싶은 부분은 peacock를 좀 섞어도 돼요. Peacock blue, 울트라마린을 섞어서 넣어주고, 아랫부분에 그림자 먼저 하는데 아랫부분은 물이잖아요. 그래서 가로 방향으로 배 주변의 물결은 약간 좀 찌글찌글하게 물결이 있는 것처럼 해줍니다. 평붓은 딱딱한 물체를 칠할 때 좋으니까 어, 적당한 크기의 붓으로 면을 칠해주면 됩니다. 자, 배 안쪽의 색깔은 버지니아 바이올렛이라는 색깔인데 어, 이 색깔이 없을 경우에는 Crimson Lake랑 바이올렛 색깔을 적당히 섞어도 돼요. 울트라마린 딥 색깔 환하게 물 섞어서 칠해줬습니다. 요건데, 아, 여기를 그런데 한 가지 색깔로만 칠하지 말고 중간에 Prussian blue를 좀 섞어줘도 되고요. Cobalt blue를 넣어줘도 되고, 그 안에서 작게 변화를 줍니다. 하얀 부분은 남겨놓는 게 깨끗하게 좋을 것 같아요. 너무 자세하게 묘사하려고 하기보다는 그려진 만큼만 단순하게 칠해주세요. 한 톤으로 마무리해주고 어두운 부분 있는 데랑 자, 이렇게 마무리를 해줍니다. 너무 자세하게 묘사하면은 뒤에 있는 배경과 바란스가 안 맞으니까 요 정도로만 할게요. 살짝살짝 물결 만들어주고 이제 여기 남아있는 끈 부분만 살짝 칠해주면 됩니다. 자, 이렇게 여름 풍경 수채화 두 번째 마무리 짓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